근데 그 막 찍 하는 소리 나오는 그런 거, 그거 진짜 그걸 귀로 핥는 거야? 마이크를? 아니지? 막 뭔가 도구를 쓰는 거지? 이게 왜? 응? 여러분 이제 트위치 얼마 안 남았어. 넘어와 치지직으로. 굴삭기로 이제 집 다 부수고 있는데 거기 있는 거야. 빨리 여기 새로 지은 신축 아파트로 이사 오라고. <laughs> 여왕님은 초콜릿 안 주시나요? 괜찮겠어? 날 믿어? 내 초콜릿을 믿어? 아니 여러분, 내가 그 초콜릿 만들다가 거기다 침을 뱉을지 코를 풀지 어떻게 알아. 호상. 야, 이 도른자야. <laughs> 야, 이 미친놈들아! <laughs> 그게 왜 포상이야! 침 마음껏 뱉으세요. 오히려 프리미엄 최고. 야, 이 변태들아! <laughs> 칵퇴. 간식 감사합니다. 야, 이 미친놈들아! <laughs> 어? 아니 내가 병은 없지만 나한테 병 있으면 어떡하려 그래. 전 사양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래. 그스그청이라고 병까지 닮아가는 거야? 그럼 여러분도 이제 내일 그 뭐야 군발성 두통 오고 이제 나처럼 이제 위아래로 싸는 거야? 아, 나 근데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. 군발성 두통. 아니 무슨 그 머리가 스멀스멀 아파오더니 이제 진짜 망치로 내려 찍는 것 같은 거야. 위아래로 싸라는 게 선생님, 위아래로 싼다는 건요 구토도 하고 설사를 한다는 걸 얘기하는 건데 도대체 위아래로 싼다는 걸 뭔 생각을 하신 거죠? 뭘 상상하신 거죠, 이 변태 새끼들아. 3일 만에 보자마자 <laughs> 어질어질하네 오늘. 대체 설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? 어? 아, 아무 일도 없었어. <laughs> 아니야. 아, 근데 위아래로 싸는 게 왜? 뭔가 있어? 그 H치안 위아래로 싸는 게 있어? 어? 얼어 죽는다? 아니 근데 방음부스 오면 방송 켜놓고 이제 노래 연습하지 않을까? 지금 이사가 엄청난 일이 돼버린 게 뭐냐면, 우선은 고양이 아침부터 고양이 호텔 맡기러 달려가야 되고, 그리고 나서 그날 일단 이사해요, 포장이사. 그런데 방음부스 설치도 와. 플러스 이제 세탁기 건조기 설치랑 막 그 가전들 설치하러 하루에 다 와. 27일에. 뒤지는 거야. <laughs> 기사님 총집합, 방음부스 기사, 가전기사, 이사기사 다 모집. 기사단이다, 기사단. <laughs> 그거 디스코드로 생중계해줄게, 심심하면. 모바일 방송은 못 켤 것 같고, 치지직 모바일 방송이 되나? 어플을 안 깔아봐서 모르겠네. 디스코드에서 혼자 떠들어야지. 디스코드에서 혼자 이제 짐 옮기면서 흐짜 이러고 있고. <laughs> 아, 돼? 모바일 방송? 안 돼. 아, 근데 모바일 방송 하다가 막 갑자기 내 빨간 약 보이고 이러면 어떡해. 막 옷 정리하는데 막 내 속옷 보여봐. <gasps> 안 돼. 똑같은 거 산다고? 저 속옷 나 브랜드가 없는데? 나 그냥 디립다 인터넷에서 막 사가지고. 구글 이미지 <laughs> 검색 가능. 야, 이 미친놈아! <laughs> 나 조금 유치한 얘기 해줄까? 예전에 한창 애정하던 팬티가 그거였어. 그 여러분 우유 캔디에 애기 얼굴 알아요? 일본 밀크 캔디 그 여자의 양갈래 머리 그려져 있는 거 알아? 아, 페코! <laughs> 나 이거 그려진 속옷 입고 다녔어. <laughs> 이거 내 최애 속옷이었는데? 왜? 뭐가 속옷 얘기가 부끄러워? 나만 있는 게 아니야. 어딘데? 누구랑 있는데? 야스 야스! 야스! <laughs> ASMR 그 소리가 어마무시하던데? 근데 그 막 찐득찐득 찌걱찌걱 하는 소리 나오는 그런 거, 그거 진짜 그걸 귀로 핥는 거야? 마이크를? 아니지? 막 뭔가 도구를 쓰는 거지? 찌걱찌걱이 왜? 응? 견뎌, 우리가 선택한 스트리머다. <laughs> 쌍시옷 키읔은 뭐야? 아, 나 알아버렸다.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는 의성어잖아. 의성어, 의태어라 뭐 이게 정지 먹을 건 아니잖아. 왜? 그 하수구에 머리카락이 많이 껴서 머리카락 제거기를 수컹수컹 집어넣었다 이럴 수 있잖아. 아니야? 어? <laughs> 아니 왜 귓구멍에 면봉을 수컹수컹 집어넣었다 이럴 수 있잖아. 왜? 야, 이 음란마귀들아. 야, 이 변태들아. <laughs> 오자마자 야스라고 해놓으시고 저희한테 변태라니. 어? 나 술 취한 모습? 나 이사하고 나서 박은부스 하고 나면 그때 하자. 5톤 중에 대부분은 술은 아니지. 제가 양조장을 하진 않거든요? <laughs> 미쳐 진짜. 큰 가구 없으면 큰 차 필요 없는데 그 뭐 캣타워랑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? 침대랑 캣타워랑 책상도 두 개고 큰 게 그래갖고 5톤 술 5톤이면은 10년을 먹어도 안 줄겠다 이씨. 10년은 되려나? <laughs>